29일 오후 아산시 배방읍 월천지구에서 충남형 더 행복한 주택 기공식이 열렸습니다. 기공식에는 정세균 국무총리, 양승조 충남도지사, 강훈식 국회의원, 오세훈 아산시장 등 많은 내빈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는 격려사를 통해 충남이 여러 정책을 잘 펼치고 있어 정부에서도 적극적으로 힘을 보태겠다고 말했습니다.
여러 가지 복지정책, 경제정책 정말 활발하게 좋은 정책을 잘 추진하고 있어서 정부로서도 적극적으로 충남이 추진하고 있는 이런 정책, 도민들을 제대로 섬기기 위한 노력, 여기에 박수도 보내고 적극적으로 함께 힘을 보탤 그런 각오입니다. 충남의 많은 일꾼들이 우리 도청과 의회와 그리고 시군 또 국회의원님들 힘을 모아서 우리 충남을 대한민국의 으뜸 자치단체로 만들어 주시면 전국의 다른 자치단체들도 충남을 따라서 함께 모두가 상향 평준화가 되는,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이 모두가 행복한 그런 나라를 함께 만들어 갑시다.
양승조 충남지사는 축사에서 충남의 정책이 대한민국의 새로운 표준이 되고 더 행복한 주택이 저출산을 극복하기 위한 대한민국의 모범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충남의 정책이 대한민국의 새로운 표준이 되고 충남의 사업이 대한민국의 새로운 모델이 될 수 있도록 진력을 다할 각오입니다. 또한 오늘 주춧돌로 있는 더 행복한 주택이 저출산을 극복하기 위한 대한민국의 새로운 모범이 될 것으로 확신하고 기대합니다.
충남형 더 행복한 주택은 2019년부터 2022년까지 추진되는 선도사업 건설형 후보지 6개 지구로 당진 채운 100호, 홍성 내포 75호, 예산주교 75호, 천안 남산 40호, 서천군사 25호, 아산배방 600호로 총 915호 중 오늘 기공식이 이번 사업의 첫 삽을 뜨는 행사였습니다. 아산 배방의 더 행복한 주택은 대지면적 25,582제곱미터에 건축면적 5,108제곱미터로 59제곱미터형 360세대, 44제곱미터형 180세대, 36제곱미터형 60세대로 총 600세대이며 이 주택은 예비 신혼부부를 위해 결혼과 출산을 주저하는 청년 세대를 위해 시작되었습니다. 한편 기공식이 열리는 건설 현장 밖에서는 대한건설 노동조합 충남본부에서 아산 지역에서 건설하는 현장에 아산 지역의 업체와 노동자를 고용하라며 150여 명의 조합원들이 300여 명의 경찰들과 대치하며 시위를 가졌습니다.
저희 아산시에 현재 근로하고 있는 노동자들이 아산시에서 발주하고 있는 이 모든 현장에 박탈당하고 지금 현 실정에서 이 일을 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물며 LH공사는 나라 공사라고 해서 지역업체를 무시를 하고 자재, 노동자, 장비 모든 거 다 외부 업체들이 들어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살고 싶습니다. 저희는 아산 시민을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투쟁할 것입니다.
이번 집회에서는 아산의 노동자는 모두 죽었다며 상복을 입고 관을 운구하는 연출과 발주처인 LH와 양우건설, 한신공영 건설사를 상징하는 인형을 만들어 화형식을 거행하는 퍼포먼스를 가졌습니다. 대한건설 노동조합은 지난 7일에도 모종금호 어울림 아파트 신축 현장에서도 불법 체류자와 외국인 노동자를 몰아내자며 집회를 가진 바 있습니다. 충남형 더 행복한 주택 기공식이 열리는 현장에서 한국네트워크 뉴스 이선입니다.